자, 이번 에프투엘은 기본형입니다. 기본형. 근데 이게 에프투엘 삼십일 번에 있네요. 일단 이걸 끄집어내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누가 봐도 기본형입니다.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그냥 끝난 거죠. 이걸 옮겨가지고 어딘가로 집어넣어주면 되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기본형. 어떻게든지 이렇게든지 저렇게든지 되어 있으면 가져옵니다. 일단 네. 이렇게 기본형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이렇게 기본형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기본형을 해도 되는데 어떻게 하나 볼까요? 네, 여기서 기본형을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끝. 간단하죠. 자, 이번 <clears throat> 에프투엘 삼십일 번 케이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에프투엘 삼십일 번 케이스. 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올리고 기본형 끝. 자, 이 상태에서 어, 중국 공, 아, 초급 공식에서 했던 방식으로도 넣을 수 있죠. 아까 전에 에프투엘 삼 번 제가 설명드릴 때 아마 했던 것 같은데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바로 집어넣고 삐치고 다시 올리고 올리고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는 이게 더 편하겠죠. 그 이렇게 해서 넣는 게 편할 수도 있고요. 각각 상황에 따라서 틀린데 이런 방식도 연습해두면 편합니다. 초급 공식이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을 때 내리고 이렇게 맞추는 방식. 네. 에프투엘 케이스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기본형 중에 기본형이죠. 기본형 만들어 놓고 R, U, R 이렇게 집어넣어주는 방식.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그대로 R, F, R, F prime 이렇게 넣어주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형은 끝이 났습니다.
자, F two L case 삼십일 번이고요. 자, 이번에는 어떤 게 되냐면 반대로 됩니다. 반대로. 자, <clears throat> F two L case 삼십사 번에 와 있네요. 이거는 시점을 바꿔서 돌려서 넣는 걸로 설명이 되어 있네요. 자, Y prime, Y prime은 이쪽으로 돌려 가지고 여기서 U prime, R prime, U, R 이렇게 꽂아버리는 겁니다. 반대편에서. 보이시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이렇게 집어넣, 왼손을 바꿔서 집어넣어 버리면 이제 손, 손이 모양이 그립, 그립이 다시 바뀌니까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집어넣어도 문제는 없지만은 이 공식 자체는 오른손 위주로 돌릴 수 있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뒤를 돌려보고 U를 친 다음에 올리고 꽂아 넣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Y prime 치고 이렇게 집어넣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삼십사 번에 이거의 대칭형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F two L 삼십사 번 케이스 똑같은데 대칭형이죠. 이 상태에서는 똑같이 이렇게 집어넣어도 무방하지만 좀 더 이점이 생기려면 다른 조각이 어디 있는지 눈으로 보면서 이것도 처리하면서 다른 조각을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이점이 있죠. 가능하면 이렇게 넣는 것보다 뒤집어서 이렇게 넣으면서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큰 이득이 되겠죠. 네. 일단 F two L 삼십일 번과 삼십사 번 두 가지를 정리를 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기본형 공식, 네, 또 가볼게요. 일단 F two L 삼십일 번과 삼십사 번 정리 완료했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F two L.